안녕하세요. 슈멕굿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서울 미슐랭 삼겹살 맛집 금돼지 식당입니다. 금돼지 식당은 약수역과 청구역 가운데 위치해서 삼, 오, 육 호선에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미쉐린 가이드 서울 맛집으로 선정된 곳인 만큼 웨이팅이 항상 엄청난 곳입니다. 하지만 웨이팅 등록을 하면 알림이 오고 에그다이닝 어플로도 이제 예약이 가능해져서 방문이 한결 수월해졌다고 느껴졌어요. 이날 저는 에그 어플로 미리 예약을 하고 방문했습니다. 이 층으로 안내를 받아서 바 형식의 좌석에 착석했어요. 이날 저는 이 인이서 본 삼겹살 이 인분, 눈곱목살 일 인분, 그리고 껍데기를 메인으로 주문하고 김치찌개와 라면사리를 사이드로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신메뉴인 바질쌈도 추가했어요. 기본 세팅으로는 파겉절이와 쌈장, 갈치속젓, 그리고 영국 말돈 지방에서 생산된 말돈소금이 준비됩니다. 그리고 앞치마도 요청하시면 준비해주시니 참고해주세요. 금돼지 식당은 하이볼 명가로 유명하니 꼭 한번 드셔보세요. 먼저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주방에서 미리 조리가 되어 나와서 한번 끓인 후 바로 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라면 사리를 넣기 전에 육수도 추가되니 먼저 사리 없이 맛을 보고 이후에 사리를 넣는 걸 추천드려요. 김치찌개에는 두툼한 고기가 아주 듬뿍 들어있었습니다. 알맞은 산미의 신김치와 진한 국물, 그리고 큼직한 돼지고기의 조합은 한국인의 영혼을 울리는 맛이었어요. 맵기도 적당하고 고기도 부드러워서 술술 넘어가는 맛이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준비된 이날의 고기들. 먼저 불판에 올라간 본 삼겹살. 두툼함이 돋보이는 본 삼겹살은 이곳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갈비대 주위에 삼겹살 부위가 나오는 본 삼겹살은 이 인분부터 뼈가 나오기 때문에 항상 방문하면 이 인을 주문하는 편이에요. 금돼지 식당은 직원분들께서 직접 고기를 구워주셔서 정말 편리합니다. 계속 바쁘게 돌아다니시면서 타지 않도록 열심히 구워주셨습니다. 고기 옆에는 마늘과 대파, 그리고 호일에 감싸진 버섯을 올려주셨어요. 드디어 익은 본 삼겹살. 첫 점은 말돈소금에 찍어서 고기 본연의 맛을 느끼라고 직원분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구수함과 쫀득한 식감이 일품이었어요. 어떤 소스와 먹든 고기의 맛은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금돼지 식당의 포인트인 파겉절이와 함께 먹어도 최고였어요. 그리고 이날 저희가 추가한 바질도 바로 구워주셨습니다. 구운 바질과 고기의 조합이 생소했지만 한 입 먹자마자 깜짝 놀랐습니다. 바질의 향긋함과 고기의 육즙 그리고 기름이 입안에서 정말 황홀한 맛을 선사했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조합이었고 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바질은 생으로 싸먹어도 되지만 구우면 향긋함이 남고 풀향이 덜 느껴져서 저는 계속 구워 먹었습니다. 육즙이 팡하고 터지는 본삼겹살, 미슐랭 삼겹살집다운 맛이었어요. 다음 고기는 눈꽃 목살. 눈꽃 목살은 일반 목살에 비해 마블링이 많은 것이 포인트고 굉장히 두툼했습니다. 실제로 한 입 먹으니 육즙 폭탄이 입안에 터지듯 촉촉함이 돋보였습니다. 두툼해서 씹는 맛도 있고 육향도 훌륭했어요. 그리고 마블링 덕분에 기름진 맛이 적당히 있어서 살짝 소고기스러운 맛도 느껴져서 인상적이었어요. 개인적으로 전에는 등목살을 먹어봤지만 눈꽃목살이 더 제 취향에 가까웠습니다. 그리고 본 삼겹살의 포인트인 뼈 부분의 살코기. 이 부분은 진한 고소함이 너무 좋았고 마치 과자처럼 바삭함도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이쯤에서 육수를 추가해 찌개에 면사리를 넣었습니다. 김치찌개의 라면사리는 역시나 최고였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맛이지만 깊고 진하며 살짝 걸쭉한 매운맛이 느껴지는 김치찌개는 정말 제 취향이었어요. 그리고 사이드로 구워주신 대파와 버섯 역시 최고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판에 구워주신 껍데기. 껍데기는 특제 양념으로 재워져서 생고기를 다 먹고 나서 구워주십니다. 굉장히 정성스럽게 말아서 누르길 반복하며 구워주셨습니다. 껍데기가 다 익으면 한입 크기로 잘라주시고 찍어 먹을 수 있는 마늘 간장 소스와 콩가루를 준비해주셨어요. 껍데기의 맛은 일반적인 식당과 비슷할 수 있다고 느낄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 돼지 냄새가 전혀 나지 않고 소스와 껍데기의 조합이 너무 훌륭하다고 생각했어요. 다른 고깃집에 가면 비릿함 때문에 금세 물리는 게 껍데기지만 여기는 고소함과 달달함이 인상적이어서 식사 마무리 또는 술안주의 제격인 맛이라고 느껴졌습니다. 서울에 이제 맛있는 돼지고기집이 많지만 미슐랭 맛집으로 선정된 곳인 만큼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던 방문기였습니다. 특히 이날 바질과 고기의 이색적인 만남, 육즙 폭탄인 눈꽃 목살, 고소함과 달달함을 가진 껍데기를 발견해서 너무나도 만족스러운 식사를 할 수 있었어요. 맛있는 하이볼과 질 좋은 고기, 그리고 훌륭한 사이드와 친절한 접객이 돋보이는 금돼지 식당. 한 번도 방문하지 않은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방문한 사람이 없는 이곳을 정말 강력 추천드립니다.